버즈 라이브 왜 안 줘요? 왜 안 줘요? 왜 이게 돈이 얼만데? 어, 이쯤 되면은 지폴드 투 까기 전문 리뷰 같다. <laughs> 삼성에서 저 미워 블랙리스트 아니겠죠? 안녕하세요. 자동차를 리뷰하는 아나운서 이아나입니다. 오늘은 자동차가 아니라 삼성전자 갤럭시 지폴드 투를 리뷰하려고 합니다. 지폴드, 지플립에 이은 삼성의 세 번째 폴더블 스마트폰인데요. 일단 내돈내산이고요. 출고가 이백삼십구만 팔천 원을 냈습니다. 제 돈으로요. 국내 정식 출시일은 구월 이십삼일이에요. 어젠데요. 원래 구월 십팔일 출시 예정이었는데 너무 인기가 많아서 출시일이 연기가 됐었습니다. 일주일이나 더 기다리게 하다니 부들부들. 제가 산 색상은 미스틱 브론즈 컬러입니다. 무광이고요. 고급스럽고 정말 예쁩니다. 삼성 디지털 플라자에서 먼저 봤거든요. 와, 왜 이렇게 이뻐. 반했던 색상이에요. 이 색상은요, 지플립도 참고로 정말 예쁩니다. 카메라는요, 후면은 천이백만 트리플 카메라예요. 초광각, 광각, 망원. 전면은 천만 화소로 에스 이십, 노트 이십에 비해서 화소가 많이 떨어지는데 카툭튀는 왜 이런 걸까요? 저는 카메라가 튀어나올수록 성능이 더 좋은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아닙니다. 에스 이십과 비교해보면 카메라는 에스 이십이 훨씬 성능이 좋은데 카툭튀는 지폴드가 완승입니다. 어우, 카툭튀 싫어요. 자, 이제 직접 써본 사람으로서 장단점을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뭐 어차피 내돈내산이기 때문에 눈치는 안 봅니다. 아싸! 먼저 장점입니다. 전작보다 커진 칠 점 육 인치 메인 디스플레이와 육 점 이 인치 커버 디스플레이가 마음에 쏙 들었어요. 메인 디스플레이 화면은요, 그냥 태블릿 피씨입니다. 조금 가볍고 얇은 태블릿 피씨요. 지하철, 커피숍에서 정말 다 쳐다보는 인싸 경험도 덤으로 따라옵니다. 다 쳐, 헉, 그거 뭐예요? 아, 그게 지폴드 투예요? 이러면서요. 게다가요, 축구 켜고 내비게이션 켜고 카톡까지 켤 수 있어요. 세 개의 앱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multi active window 기능이요, 진짜 좋았습니다. 세 개의 화면 분할에다가요, 한 개 팝업까지도 가능해서 사실은 총 네 개의 화면을 동시에 봅니다. 요거 짱! 그리고 넓은 화면과 함께 폰을 원하는 각도를 세워서 사용할 수 있는 flex 모드도 신세계입니다. 사실 이 폰 쓰는 사람이 많아지면요, 폰 거치대 업자분들은 좀 큰일 날 듯. 자, 이번에는 하이드어웨이 힌지를 보여드릴 겁니다. 디자인적으로도 기능적으로도 깔 게 없어요. 어, 그냥 너무 좋아요. 그리고 많이들 궁금해하시던데 액정 보호 필름은요, 디스플레이 두 곳 모두 기본으로 붙여져 나옵니다. 자, 이제 케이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갤럭시 Z 플립에 적용된 바 있는 초박형 유리는요, 플라스틱 폴리이미드보다는 주름과 긁힘에 강하지만 일반적인 스마트폰에 비해서는 찍힘과 충격에 약합니다. 따라서 앞뒤 보호가 필수여서 케이스는 무조건 필요한데요. 참고로 Z 폴드 원은 기본 케이스가 들어있었어요. 그런데요, 여기서부터 좀 깔게요. 단점입니다. Z 폴드 투는요, 기본 케이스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검색을 해봤는데 아직 케이스는 공식적으로 꼴랑 두 개. 아니, Z 폴드 투라서 케이스도 두 개입니까? 뭐 이 영상을 찍는 구월 이십사일을 기준으로는 아직 두 개입니다. 저는 똥손이에요. 폰을 워낙 자주 떨어뜨리고 워낙 많이 망가뜨리기 때문에 케이스는 필수입니다. 근데 케이스가 딱 두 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는 폴리머 케이스고요. 하나는 아라미드 스탠딩 커버입니다. 그런데 폴리머 케이스는 끼우면서 프레임에 기스가 난다는 후기가 있어서 똥손이잖아요. 아우, 똥냄새. 네, 그래서 좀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라미드 스탠딩 커버를 샀습니다. 제가 자동차 유튜버다 보니까 카본을 참 좋아하는데요. 이게 카본 패턴하고 비슷해서 은근히 예뻐요. 스포츠카 실내와도 어울릴 것 같고. 근데 단점은 그냥 딱 뒤만 보호가 되고요. 조금, 아니 매우 비쌉니다. 육만 육천 원. 대신요, 결정적인 장점이 있어요. 카툭튀를 보완할 수 있다는 거. 제가요, 지금 뭐 하고 있냐면요, 갤럭시 Z 폴드 투 까고 있었거든요. 깔게요. 버즈 라이브 왜 안 줘요? 왜 안 줘요? 왜? 이게 돈이 얼만데. 또 깔게요. Z 폴드 원에 비해서 용량이 줄었어요. 아니, 용량이 늘진 못할 망정 투인데 왜 주는 거죠? 그리고요, 써보니까요, 지문이 너무 묻는다는 후기가 있습니다. 특히 이 블랙 유저분들이 그런 고통을 호소하고 있고요. 제가 구입한 브론즈는 괜찮았어요. 제가 내돈내산이라고 너무 까기만 했죠. 근데 또 깔 건데. <laughs> 결정적으로 화면 비율이 변태입니다. 오 대 사예요. 유튜브나 넷플릭스 등 주요 영상 콘텐츠 제공 앱들의 비율이 십육 대 구거든요. 그런데 얘는요, 오 대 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영상에만 집중하지 말고 화면을 분할해서 뭔가 딴짓도 같이 해라, 이런 큰 뜻인 거죠. 그쵸? 자, 또 깔게요. 어, 이쯤 되면은 Z 폴드 투 까기 전문 리뷰 같다. <laughs> 삼성에서 저 미워 블랙리스트 아니겠죠? 자, 펀치홀 카메라 위치가 매우 거슬립니다. 크기도 좀 큰 편이에요. 이건 뭐 어떻게 안 돼요? 아니, 그러면 성능이라도 좋던가. 에스 이십하고 비교해봐도 확실히 거슬립니다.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제가 지난 IT 리뷰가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온 영상이요, Z플립 파손기더라고요. 사자마자 물에 빠뜨렸거든요. 국내 최초 파손기 찍은 똥손입니다. 그래서 이번 지폴드 투는요, 배송도 오기 전에 파손 관련 정보부터 검색을 해봤는데요. 아직 파손 안 됐어요. 며칠 안 됐으니까. <laughs> 내외부 액정 모두 교체 시에는 칠십삼만 원이 듭니다. 이거는 파손 액정을 반납 조건이고요. 만약 액정 반납을 안 하면 무려 구십칠만 원. 이처럼 어마무시 눈탱이의 수리비가 부담돼서 안 살까봐 삼성이 걱정을 좀 했나봐요. 갤럭시 지폴드 투와 갤럭시 Z플립 파이브지 구매 고객을 대상으로 삼성이 직접 디스플레이 파손 수리비의 일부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최초 통화일 기준으로 일 년 안에 파손될 경우 한 번에 한해서 칠십 퍼센트까지 보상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폰을 사서 보관만 하신 분들은 해당이 안 됩니다. 폰이 특이하기 때문에 그냥 사서 이렇게 진열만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저같이 얼리 어답터 분들. 그런데 이 통화 내역서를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걸 사시면 한 번에 통화를 하시고 이걸 기준으로 판단이 된다는 거 참고하셔야 됩니다. 자, 갤럭시 지폴드 투 사전 예약 고객에게만 주어지는 혜택도 있는데요. 사전 예약은 최종 팔만 대로 구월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진행됐습니다. 삼성 케어 플러스 일 년권이라고 해서 파손 분실 시 보상, 방문 수리, 서비스 보증기간 연장 등의 혜택이 있었어요. 저는 사전 예약 고객이기 때문에 여기 해당이 됩니다. 방문 수리. 잘생긴 기사님이 오겠죠? 자, 그리고 무선 이어폰 갤럭시 버즈 라이브 혹은 정품 케이스, 무선 충전 트리오, 차량용 거치대로 구성된 스페셜 케이스 패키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냥 산 사람 다 주지. 사전 예약 고객에게만 주다니 치사빤스 흥치뿡. 자, 이렇게 해서 며칠 안 썼지만 하루 종일 폰을 들고 살면서 느낀 점을 여러분께 풀어드렸습니다. 확실한 건요, 갤럭시 지폴드 투 예뻐요. 튑니다. 남들이 다 물어봐요. 그런데 갤럭시 지폴드 쓰리를 벌써부터 살짝 기다리게 되는 건 저뿐인가요? 자, 지금까지 자동차 전문 유튜버, 아이티는 가끔 하는 유튜버 이아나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 안녕! 뿅!